네, Junior Reading Tutor입니다. 삼십사 쪽인데요. 어, 섹션 삼의 두 번째 질문인데 think라고 해서 어떤 색이 식욕을 자극할까요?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왼쪽에. 어, 어떤 색이 식욕을 자극할까요? 난 빨간색 계열이 식욕을 자극한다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리고 막 약간 파란색이나 보라색은 식욕을 떨어뜨린다 막 그런 얘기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내용이 맞는지 한번 읽어볼게요. 보통 막 음식점들 간판에 햄버거 가게나 이런 데 약간 빨간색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맥도날드도 빨간색 들어가 있고, 버거킹도 빨간색 들어가 있고, 케이에프씨도 빨간색 들어가 있고, 그치? 아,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Here are the secrets of colors. 색깔의 비밀들이 여기 있습니다. 네, 그 색깔은 어떤 색깔이냐면 레스토랑에서 이용되는 색깔들의 비밀이 여기 있습니다. Red and yellow. 오, 맥도날드 색깔인데? Red and yellow는, 그지? Think about the colors. 세- 색깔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Inside the fast food restaurants. 어, 패스트푸드 식당에 있는 색깔들을 생각해 봅시다. There are two common colors. 어, 흔한 색깔이 두 개가 있답니다. Almost all fast food restaurants, 거의 모든 패스트푸드 음식점들은 사용합니다. Red, 빨간색이랑 yellow를 사용해요. Why do they do this? 왜 이걸 할까요? 이때 they가 받는 말은 뭐예요? 대부분의 fast food restaurants를 they로 받은 거죠. This는 어떤 내용을 받은 겁니까? This. 이 부분이죠. Use red and yellow를 this로 이렇게 받은 것이, 그지? 어, 왜 이런 색깔을 사용할까요? 라고 했어요. 연구는 보여줍니다. These warm color, colors, 이런 따뜻한 색깔들이 make people, 사람들이 excited, 흥분되게 만든대요. And 이런 따뜻한 색깔들은 make가 동사 일 번이고 cause가 동사 이 번입니다. 어, cause them to eat more. 사람들이 더 많이 먹게 한다는 거죠. 이때 them이 받는 말은 사람들을 받는 것 같은데 이건 사람들이잖아. 그지? So, 그래서 패스트푸드 식당들은 사용합니다. 이런 색깔들을 뭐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더 많이 먹게 만들기 위해서. 이때 people이랑 be의 them이랑 같은 거잖아. 그지?
그럼 A만 다른 건데, 그지? A, B, C 중에는 답이 이미 나온 것 같아요. 다른 거 찾는 거니까. 그 다음에 green, 녹색이 나왔습니다. People think, 사람들은 that color, cool colors, 시원한 색깔들인데 예를 들면 어떤 색깔이냐면 such as blue and green, blue나 green과 같은 그런 시원한 색깔들이 주어 표시하고 여기도 주어 동사, 다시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이렇게 되죠. 여기는 이렇게 괄호치고 삽입이라고 써보세요. 삽입. 이런 시원한 색깔들이 줄여준답니다. Their appetite. 이때 their도 누구예요? 이때 their도 사람들이죠. 사람들의 식욕을 줄인대요. appetite가 식욕이란 뜻이죠. 적어볼까요? appetite. 식욕이란 뜻입니다. 식욕을 줄인답니다. By making them calm. 그들이 침착해지게 만들므로써. By 다음에 ing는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거든요. 한번 적어볼까요? By 다음에 ing. 뭐뭐 함으로써. 그들이 차분해지게 만들므로써 식욕을 줄여준답니다. 녹색이요? 스타벅스요? 스타벅스 녹색이잖아. 그지? 사람들이 스타벅스에서 파는 햄버거, 아니, 그 샌드위치나 이런 걸 안 먹겠네? 그런 건가?
샤인머스켓 같은 거.
샤인머스켓은 왜 먹어? 차분해지나 먹으면. 아, 그만 먹어야지. 선생님 아들 계속 먹던데, 샤인머스켓. 무한 흡입하던데. <laughs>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여기 A에 뭔가 들어가고, 어, green is uh, actually linked to food. 어, green은 실제로 연관돼 있어요, 음식이랑. 어. People think of green. 사람들은요, 보세요. think of가 나오고 A가 나오고 as B가 나오는 구조인데 이거 필기 한번 해봅시다. think of가 나오고 A가 나오고 as B 이렇게 나오면 A를 B로 생각 간주하다라는 뜻이야. A를 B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A를 B로 생각하다, 간주하다 라는 뜻입니다.
생각 간주하다. 사람들은 green을 the color of nature and freshness. 자연과 신선함의 색깔이라고 간주하잖아요. 그지? 초록초록한 거니까. This makes it the color of healthy. 자, 이게 만드는데 그것을 색깔로 만들어요. 이때 it이 받는 말은 green, 녹색을 얘기하는 거야. 그 녹색을 색깔로 만드는데 건강의 색깔로 만듭니다. Clean food, 깨끗한 음식의 색깔로 만들어요. So, 그래서 green is used in restaurants. 식당에서 green이 사용이 된대요. That sells fresh, healthy food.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을 파는 레스토랑에서는 녹색이 사용이 된다. 스타벅스는 그래서 신선하고 건강한 음식을 파는 식당의 이미지를 표방하는 거예요. 샐러디 같은 가게, 샐러디 알아? 샐러디. 샐러디라고 상봉역에 가보면 샐러드 파는 가게 있거든요. 거기 간판이 흰색에다가 녹색 글씨로 샐러디라고 적혀 있어요. 어, 오케이. 그러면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 지훈아. 자, 이 번 봐봐. In short는 요약하면이고, similarly는 마찬가지로고, however는 그러나이고, moreover는 게다가이고, for example은 예를 들면인데 이 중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However. 지훈이 뭐 했어? 일 번 했어요? In short, 요약하면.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내용이, 의견이 갈렸습니다. 여기서. 다시 해석해보자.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시원한 색깔, 파란색이나 녹색이 그들의 식욕을 줄여준다고 생각해요. 그들을 차분하게 만들므로써. 어, 요약하면 녹색은 음식이랑 실제로 연관돼 있어요. 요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나 녹색은 실제로 음식이랑 연관돼 있습니다. 사람들의 식욕을 줄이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에요. 녹색은 음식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깨끗하고 신선한 음식과 연관돼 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가면서 however이 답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 번 아까 풀었고요. 삼 번 해볼게요. 삼 번에 일 번입니다. Warm colors makes, make people feel calm. 따뜻한 색깔은 사람들을 차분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시원한 색깔이 사람들을 따뜻하게 만드는 거니까 일 번은 false. Restaurants don't use the color green. 녹색을 사용을 안 한다? 아니야, 사용해요. False.
근데 약간 그 고기 팔고 진짜 약간 제이엠티 느낌의 식당들은 녹색 안 쓰는 것 같은데 아웃백은 빨간색이잖아. 글씨. 맥도날드 노란색 빨간색, 버거킹은 빨간색에다가 흰색 글자, 어, 케이에프씨도 빨간색에다가 흰색 글자고, 그 교촌은 뭐야? 교촌 치킨 몰라요?
아니, 흰 색깔을
교촌 색깔이 뭐지? 색깔이 생각이 안 나네. 비에이치씨 비비큐는 뭡니까? 잘 모르겠네요. 어, 오케이. 하여튼 다 대부분 다 그 약간 빨간 느낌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긴 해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그래서 찾아 쓰랍니다. Many 삐리리 restaurant라고 할 때 many fast food restaurant죠. Fast food. Many fast food restaurants use red and yellow because, 왜냐하면 these colors cause people, 사람들한테 뭐 하게 하냐면 to eat 더 많은 음식이니까 more food, more food 이렇게 되죠. 응? 딩동댕 끝나버렸네요. 음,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단어 제시험 보고 뭐 그런 것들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음.